야, 이거 얼굴이 벌써 어둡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스트레스 야생.
어우, 스트레스.
예. <laughs> 사람이 면전에 대고 미친 거 아니야, 쟤?
<laughs>
아니야. 아니야, 왜 속마음이, 오씨, 이거 왜 튀어나오냐? 이거 다시 또 담을게요.
야, 요즘 너 막 나가기 시작했어. 오빠가 사람
아, 근데
아니, 나
잡아버렸네.
누나 오늘 그 F 버튼 누르지 마.
네. F? 왜?
자기 얼굴 보면 스트레스 받을걸? 아니 저 잠깐 타임 타임 타임.
3일이야, 3일. 왜?
이거 소개 안 해줘?
뭐? 아.
이거.
이거 근데 저번에 이미 나오지
<laughs>
이거 왜 무시해?
않았어?
야, 이거 업그레이드 됐다며?
이게 뭔데?
어허?
이번에. 얘 써봐. 우와!
오!
멋있다.
아,
오!
야, 왜 우린 이런 거 안 해주냐?
맨날! 아, 왜 맨날 얘만 이런 거줌?
뭐야, 나도 해줘.
그
번개 쳐서 그래?
아, 왜?
뭐 번개 맞았나?
Creeper.
아니 내 번개
어.
아, 깜짝이야.
맞으면 즉사 아 낙사 안 죽지?
응.
그 귀여운 아기자기한 모습으로.
<laughs>
아, 누나 나 스트레스 제로야.
눈 블럭이나 만들어야겠구나.
아, 너무 행복해 삶이.
뭐 눈블럭 4개면 되는구나.
덕개야!
세상은 아름다워.
됐고, 이제 빨리 유적 찾아야 돼. 빨리 와.
자!
아이고.
컷!
야, 이거 인벤 세이브도 아니야, 덕개야!
누나 난 이제 유령이야.
<laughs>
야, 덕개 이제 옵저버 해라.
누나 난 유령이야.
그래, 영환아 보여줘.
야, 덕개야.
영환아, 내 쪽 와서 소 좀 찾아봐.
누나 거기 내 시체 거기 그거 형들에게 전해줘.
아유, 비 고쳤어요.
오케이.
어? 어, 뭐야!
아, 몬스터 역겨워.
<laughs> 덕개다.
제가 보이시나요? 저의 목소리가 들리시나요?
아는 척, 아는 척 말자.
아.
얘는 죽여야 윌슨이지.
역시 윌슨 <laughs> 죽어야 윌슨이지.
<laughs> 윌슨은 죽여야 제맛이지.
아니 덕개는 괜찮다 했어.
<laughs> 욕할 뻔했대.
<laughs>
<laughs> 야, 이 못된 놈아.
죽어라! 같이 죽어!
아니,
같이 죽어! 같이 죽으라고!
못된 놈아. 그만해, 그만.
같이 죽어!
야, 나 80이야. 큰일 났어. 아!